그 다음 삼 번도 쉬운 건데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고. 그럼 세 점은 보통 일반형으로 하지. x제곱 y제곱 ax by c는 영 이렇게. 근데 원점을 지나니까 c는 없는 거고. 그럼 얘네들이 뭐 대충 연방 잘 풀면 금방 구할 수 있지. 그건 너네가 그렇게 해보고. 그 다음 그냥 세 점 좀 길이를 좀 구해볼까? 이게 무슨 삼각형인가? 이건 네 칸 두 칸이니까 루트 이십이고, 얘는 세 칸 한 칸이니까 루트 십이고, 근데 얘도 세 칸 한 칸이니까 루트 십이잖아. 그럼 제곱 제곱 더하면 얘랑 같네. 그럼 피타고라스를 만족하니까 직각이지. 심지어 직각 이등변. 그럼 가장 긴 게 이거잖아. 그러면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이게 지름이라고. 그러니까 이게 지름이라고. 얘가 이 루트 오잖아. 아, 반지름은 루트 오. 이렇게 하는 게 좀 낫겠지?